자, 뒤에 순이님. <laughs> 반가워요. <laughs> 눈이 생각지 않았는데 엄청 많습니다, 지금. 산에서 볼 수 없었던, 그지? 산에서 볼 수 없었던 광경입니다. 자, 무주체 폭포의 전설. 옛날 무관들이 나무를 안주 삼아 술 마시고 춤을 추면서 즐겼다는 전설을 재현한 포토존입니다. 아, 여기가 포토존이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폭포가 있습니다. 지금 얼어서 빙폭으로 변했는데요. 아, 이거 폭포 물 흘러내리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폭포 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무주체 폭포입니다. 무주체 폭포.
아, 무주치 폭포. 네. 아이고, 우리 대장님 해설도 잘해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누가 여기 올라갔었나 봐.
아, 저기를.
발자국이. 아, 용감하다 진짜.
근데 이게
저 빙벽하는 사람이 올라갔을 것 같지 않은데.
그럼 어떻게 올라가?
자,
그 끝에 한번 쓰세요.
네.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물이 이렇게 있고.
여기 다들 아까 올라갔지만 저기 다 서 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오늘도 유격을 시작하고 있답니다.
유격이야, 유격.
끝.
네, 스피드 짧게 하셔야 돼요. 더 짧게 하세요. 경사가 급하니까. 네. 최대한, 아, 이건 딱 이거까지밖에. 어쨌든 최대한 짧게.
지금 저보다 10분 먼저 올라가신 분들 아직 저기 저렇게 서 계십니다. 오늘도 빡센 유격을 할 것 같아요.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저분들 서 계신 이유를 알았습니다. 지금 잘못 가고 계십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데 저분들은 좌측으로 올라가 버려가지고.
내려오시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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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유격 훈련하고 있어.
아, 이렇게 <laughs> 길이 나 있는데, 지금 <laughs> 어떻게 저렇게 갔는지 모르겠죠. 이렇게 지금 가셨는데 돌아오십니다, 지금. 아, 재밌다. <laughs> 아.
아니, 우측에 길이 있었는데?
아까 그분들은 저쪽으로 간 거야. 그치?
아까 그분들?
그분들, 지금 옆에 가신 거잖아.
지금 대장님 러셀하고 가고 계십니다.
올라가신 분도 있는 것 같아. 저 은대장님 일로 갔나?
자, 보십시오. <laughs> 저 장면들을.
이미 올라가신 분들.
<laughs>
네네네.
이래서 때로는 후미가 유리할 때도 있습니다.
저 위에 누구야? 난촌님인가?
지금 다 다시 오십니다.
난촌님이에요?
지금 산은사님 <laughs> 1번 타자. 조심 조심하시고. <laughs>
아니, 저기, 오도 가도 못 하시는데, 저기서?
란초님 앉아있어. 어떡해.
지금 앉아 계신 분도 계시는데요. <laughs> 난초님이신가?
아니, 솔님도 안 내려오시니까.
<laughs> 자, 이렇게
아니, 상관없어요.
돌아가신 분들 열심히 지금 다시 오고 계십니다. <laughs> 저 난초님 큰일 났네. 못 오시고 계시. <laughs> 야, 조심하세요.
아니, 더 올라가신 분은 그냥 올라가셔야 돼. 저기, 은대장님 일로 갔을 거 아니야?
그냥 대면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그래서 따라간 거지.
자,
근데 그쪽은 얼음이라고 생각해서 안 간 건데.
아니, 얼음이 어떻게 이게 난간도 다 있고 하니까. 아닌가?
우회하려다가 이렇게.
아닌가?
<laughs>
그냥 들어가지 말라고 근거놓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요쪽에 막아놨고, 여기는 안 막았더만요.
자, 바람님 되시겠습니다. 바람님. <laughs>
구조됐어요, 구조. <laughs>
저기는 누굴까요? 유윤이? <laughs> 유윤이. 유윤님 화이팅! 화이팅!
와, 그 비탈길이 엄청
이렇게 갑니다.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폭포 위로 올라왔습니다. 폭포 위. 앞에. 풍경이 멋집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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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제 길이 좋아지고 있네요. 유튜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 예, 가시다가 지금 포기하시고 <laughs> 내려오신답니다.
많이 들어오셨네요.
저희도 가긴 가야 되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전 여기 살아도 지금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러신 거예요?
아, 이쪽에 사시는.
예.
아,
아, 두 번 올라가, 그 전에, 이 앞전에, 한 2년 전에도 올라왔다 왔는데, 길을 모르겠어요, 지금. 길이. 뭐, 일반 탐방로하고는 틀린
아이고, 아무튼,
꼭 끝까지
거니까.
예, 출산하세요.
올라가세요. <laughs>
예, 잘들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 앞전에 저기 포천에서 국망봉 올라왔다가 한 사람 죽은 거 아시죠?
네. 어머머, 그랬어요?
눈 많이 왔을 때. 그 사람이 여기 올라왔다가 하산하다가 포천에서 올라오다가 이제 너무 이제 방전된 거지.
아, 여기서?
혼자 와가지고.
아, 여기서.
예, 국망봉 올라왔다가 내려가서 하산에 거기서 죽었어요.
아, 아, 진짜 조심해야 되겠네.
아니, 그때 눈 많이 왔을 때고, 이게 근원이거든.
아, 아, 아이고, 네,
그때 왔을 때.
조심해.
알겠습니다.
예, 조심히들
저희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네.
예.
<laughs> 정말 산에 오다니.
지금 눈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왔으니까 가는 데까지 가보고 뭐 아니면 되돌아오면 되니까요. 자, 으쌰. 이렇게.
아니, 내려오지 않았어. 넘어갔어. 아이고, 형님은 뭐 갈비뼈 정도 같으면
어서 오십시오.
왜 안 가시나요?
아, 다 해서 몇 명이
아, 이거 숫자
응.
있는지, 몇 분이 넘어갔는지 파악하려고요.
세리려고.
아, 뒤에 아직 계세요. 뒤에 몇 분 계셔.
뒤에 몇 명 더 있어요?
뒤에, 산은사님 돌아가셨잖아, 아까 저쪽으로.
소리님, 남수님, 사는님.
응.
아, 사장님 따라갔구나.
네.
네.
세 사람.
세 분,
따라간 게 아니고, 데리러.
제가 아는 거는 세 분.
그러면 하나, 셋,
데리러?
네. 번호.
여섯, 일곱!
여섯,
여덟,
아홉.
열하나 땡.
11 땡.
11, 12, 13, 14명. 5명이 절로 간 거네?
밑에 또 와, 누가?
네.
아, 딱 맞네.
자, 눈이 떡가루 눈 같아가지고 쭈룩쭈룩 미끄러집니다. 아이젠을 했는데도 미끄러져서 진행이 안 됩니다. 지금 대장님 러셀하고 <laughs> 가고 계시고요. 지금 저희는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데 그래도 러셀 해주시니까 그나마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밑에 얼음이.
거기가 좀 위험해. 조심. 난춘님 넘어진 거 찍었다. <laughs> 조심 조심.
아이고. 일로가 어디지?
지금 눈이 엄청 많아가지고 진행이 안 됩니다. 뒤에서도 지금 비명소리가 들려요. <laughs> 이야, 진짜.
막 미끄러지니까.
대단한 전사들이야.
아, 이 스타일 다 죽이네. <laughs>
<laughs> 지금 2시간째 사투 중입니다. <laughs> 힘들으세요? <laughs> 선생님 그쪽에 더 위험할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보십시오.
잠시만.
길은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줄이 이제 있네요.
맞아, 맞아. 응, 응, 이제 줄이 나오기 시작했어.
아, 반갑다. 줄만 있어도 반가워.
2시간 지나니까 이제 뭔가 잡을 수 있는 줄이 나타났습니다. 아, 역시 잘 가시네, 산사님은. <laughs> 지금 국망봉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눈이 능선길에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야, 그래도 코끝에 시원한 찬바람이 와닿아서 좋습니다. 야, 눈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스틱 높이 이게 한 50cm 되나? 좀 될 것 같은데 눈이. 차차차차. 오늘도 빙하는 간간이 있습니다. 저기 앞에 능선이 국망봉입니다. 우리 선두 벌써 가 계십니다. 자, 국망봉 0.2km.
갔다가 일리 내려오나 보다.
응, 갔다 다시 오네. 아, <laughs> 반갑습니다.
어차피 가셨네.
저기 가야 밥 먹어.
응. 저기 두 사람 알려줘야지.
국망봉 200m 남았습니다. 국망봉 갔다가 거기서 점심 먹고 다시 되돌아와서 견치봉 방향으로 갈 예정입니다. 빙하. 빙하입니다. 빙하. 와, 빙하.
이렇게. 아, 멋집니다. 아, 이제 정상 왔습니다. 정상. 아, 정상 왔습니다. 야, 오늘 빡세네요, 빡세. 아, 진짜 빡세. 무지하게 빡셉니다. <laughs> 아, 네, 네.
보세요. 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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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아. 갈 길이 멀어.
힘겨운 눈길을 걸으며 견치봉에 지금 다 왔습니다. 오늘 완전 극기훈련.
아니 이제 1.7 민둥산만 올라가면
아, 극기훈련입니다.
민둥산 올라가야 내려가. 아니 내려가다 한 번은 민둥산 올라가야 돼요.
여기 견치봉 여기네.
정상에도 있고. 예.
견치봉 이렇게.
개 이빨 산입니다. 개 이빨.
아, 그래도 1102m 꽤 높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1000m만 달립니다, 지금.
아. 자, 쓰세요. 인증샷 찍어드릴게요. 또
<laughs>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자, 또 keep going. Going, going, keep going.
하나.
동사님, 저희가
한북정맥에서 지금 민둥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북정맥은 포천군과 가평군의 경계에 해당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 민둥산 쪽으로, 그쵸?
네.
아, 갑니다.
벌써 왔네? 여기서 잠깐 노는 사이에.
견치봉에서 그냥 패스하고 싹 지나갔던데.
아니, 견치봉에서도 할 건 다 했어요.
지금 견치봉에서 500m 지났습니다. 민둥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한북정맥이.
네, 한북정맥. <laughs>
고래 같아, 고래. 이 눈도 있고.
눈썹. <laughs> 눈썹이 눈썹. <laughs> 아,
눈으로 생긴 저런 처마 같은 걸 cornice라고 합니다. Cornice.
커니스.
이런 거 뭐 보고 싶으면 늘상 소백산 같은 데 가면 겨울에 항상 볼 수 있죠.
맞아. 응. 한북 정맥길 또 매섭네요. 계속 눈이 많아가지고. 아, 멋지죠. 저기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아마도 민둥산 봉우리 같습니다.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짐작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민둥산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마지막 봉우리 민둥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보자. 이렇게 많이 눈이 엄청 많습니다. 자, 으이짜, 진짜. 오늘 능선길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산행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이제 앞에 봉우리만 넘어가면 됩니다.
네, 지나가면서.
행복했습니다. 겨울산 최고예요.
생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성미님입니다.
네.
멋집니다.
출연합니다.
<laughs> 아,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자, 빨리 후미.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지금 하산길인데 앞에 전망이 멋집니다. 자, 도송고개 왔습니다. 도송고개.
완만해서 그거밖에 안 나가요. 거기까지 잘 안 가.
뒤로 발랑
자, 썰매 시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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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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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laughs>
저기 부딪히는구나.
저기가 마의 코스야.
구멍을 파놨어.
거기 눈을 좀 메꿔야 돼.
거기 덮어, 덮고 와.
아니야, 이걸로 타도 돼.
내 거서 지금 안 타죠.
안 타지지.
안 타죠? 아니야.
안 돼, 아유.
된다고?
옷 다 젖어요.
오.
아, 엉덩이로. 아, 근데 저 구멍 있어. 엉덩이 깨지고.
구멍 메우고 와야지.
자, 이제 신앙님 관리소로 하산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3.5km나 또 가야 되네요.
배낭을 벗어야 돼.
아, 3.5km. 아직도 갈 길이 머네.
난 옛날에
칸으로.
아까 저기랑
저 도서국에서 하나 찍어주세요. 도서국에 표지.
어디요?
뒤에.
아, 찍었어요.
예.
응, 오자마자. 역시 대장님은 이것저것 잘 챙기시네. <laughs> 지금 날머리 거의 1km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오늘은 엄청 힘듭니다. 아, 해가 다 졌어요. 세월교, 감시봉 휴양림, 세월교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휴양림 1km 남았습니다. 아, 여기 뭐 이렇게 목각 인형들이 있네. 아, 이게 뭐야. <laughs> 재밌다. 얘는 쥐 같아, 쥐, 쥐, 쥐. 얘는 사슴인가? 사슴. 얘는 뭐지? 올빼미인가? <laughs> 올빼미. 얘는 뭐야? 얘는 돼지다, 돼지. 그치? 돼지. 아, 얘도 올빼미 같은데? 올빼미? 얘도 쥐야, 생쥐. <laughs> 응. 아, 갑시다. 어두워졌어요.